이 시험이 무슨 수능 마냥 서울대 갈 것처럼 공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그런 짓 하지 마십시오. 육십 점이나 구십 점이나 합격한 건 똑같고 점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지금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받아들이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, 그래도 나는 용어부터 하나씩 챗지피티를 찾아가며 원리와 진리를 파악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책과 영상이 아닌 다른 책과 영상을 추천드리며 이 영상 또한 안 보셔도 좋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말 나는 빨리 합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끝까지 봐주세요. 첫 번째, 핵심 요약을 위주로 외우세요. 이해하실 건 이해하시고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외우세요. 제가 그냥 외워라 라고 말씀드린 부분들이 꽤 있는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 불만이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아니 근데 이해를 하려면 더 깊게 들어가야 하는데 굳이 제과제빵 기능사 필기시험을 왜 그렇게까지 하셔야 하죠? 그냥 외우십시오. 두 번째, 기출문제 위주로 많이